안녕하세요, 어뭉이에요. 오늘은 양갈래머리 이쁘게 꾸밀 수 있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우선 머리를 양갈래로 이렇게 묶으시고요. 시중에 파는 색깔 고무줄 여러 개 색깔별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선 양갈래로 이렇게 묶은 상태에서 빨간색 묶었으니까 파란색으로 다음 노란색 고무줄, 다음 핑크색 고무줄, 이렇게 색깔별로 머리를 묶어주셔도 이쁘거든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묶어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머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양갈래에서 머리 이쁘게 모양 내는 두 번째 방법인데요. 우선 고무줄로 머리를 한번 묶어주시고요. 그래서 가운데 머리를 벌려서 안쪽으로 넣어주는 방식입니다. 이거는 저번에 제가 고무줄로 머-, 고무줄로만 머리 이쁘게 먹-, 묶기 편에 나온 방법이랑 똑같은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벌려주시고 똑같이 한 번 더 묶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끝까지 마무리 해주시면 되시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이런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두 번째 스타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스타일은 기본적으로 아시는 세 갈래 닦기 머리를 보여드릴게요. 세 갈래 닦기 머리는 제일 기본적인 머리 닦기 방법이라서 세 갈래로 이렇게 위로 겹쳐 가시면서 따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고무줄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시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세 번째 스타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타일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마지막 스타일은 아까처럼 이 윗부분을 한번 묶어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방법처럼 머리를 벌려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 다음 밑에 머리는 세 갈래 닦기로 이렇게 따주세요. 그래서 한 세 단 정도 따주신 다음 이렇게 머리를 묶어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단을 묶어주시고 가운데를 벌려서 한 번 더 이렇게 넣어서 마무리를 저어주시면 되세요. 이런 스타일로 반대쪽 머리도 똑같이 이 스타일대로 시주해 주시면 되세요.
요 모양을 반대로 해주셔도 되거든요. 첫 번째 칸 머리를 세 갈래 닦기로 우선 두 단, 이렇게 세 단까지 따주셔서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 이렇게 넣어주시고 따서 마무리 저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번째 스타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이쁘고 쉬운 머리로 찾아올게요.